우리는 2번에 1번 할 건데 초반 그러니까 6회차까지 강으로 따지면 12강입니다. 1시간 한 강으로 치면 거기까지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은 지금 오늘까지 하면은요 거의 뭐 한 중요한 거를 한 7, 80% 거의 다 한 거거든요. 다음 시간에 관계대명사까지 정리하면 거의 끝났어 이제. 이거는 좀 중요한 걸 거의 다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문제풀이가 엄청 빨라집니다. 지금 뭐 할 거냐면 수일치 할 거예요. 수일치. 들어. 적을 거야, 나 적으면? 나 적으면 적을 거야? 그래? 대답해 봐봐, 민준아. 이 우리나라 말에는 없지만 영어에서는 주어의 수에 따라서 동사를 다르게 쓰죠. 그쵸? 그래서 주어가 단수, 하나면 동사를 뭘로 써? 단수로 쓰고, 주어가 복수면 동사를 복수로 쓰죠. 이렇게 표시할게요. S 붙인 게 단수입니다. 그러면 주어가 어떤 형태인지가 동사의 수일치에선 중요한 거네. 맞죠? 단수 복수가 중요한 거니까. 주어에 될 수 있는 건 당연히 명사 아니면 대명사고요. to부정사나 동명사도 주어가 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얘네들이 주어면 동사는 단수로 써요? 복수로 써요? 단수로 씁니다. 네, 헷갈리지 않게 is라고 써줄게요. is. is. That절도 주어가 될 수 있나요? 네. 너무 기니까 간혹 가주어를 쓰긴 하지만. What절도 주어가 될 수 있나요? 네. If whether절도 주어가 될 수 있나요? 어, 좋아. If는 앞에 나오면 만약이나 뭐뭐 라면 뜻밖에 없어. Whether절은 가능합니다. 의주동도 주어가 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얘를 덩어리기 때문에 명사 구라 부르고 얘네를 덩어리지만 동사가 있어서 명사 절이라 불러. 정리하면 주어는 명사만 되는 거야. 맞죠?
명사절. 이 주어일 땐 동사 뭘로 받아요? 네, 단수로 받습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됐어? 명사나 대명사는 수를 맞추면 되고, to부정사나 동명사는 단수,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주동도 단수. 됐어? 나봐 이제. 제일 앞에 명사가 주어가 되겠다 그러면. 맞죠? 얘를 꾸미는 수식어구가 있어요, 몇 개가. 그걸 정리해 볼게. 걔네를 다 묶어버려서 이 동사를 얘랑 맞추면 되거든요. 첫 번째는 그냥 전명구가 와서 꾸며도 되죠. Students in the classroom 이래도 되잖아. 그쵸? 두 번째는 to부정사가 와서 꾸며도 되죠. 맞죠? 세 번째는 단독적 형용사는 올 수가 없어. 그럼 명사 앞으로 가야 돼. 아까 했던 것처럼 handsome man. 형용사 to동사나 형용사 전명구가 와서 꾸밀 수도 있겠다. 그 다섯 번째, 관계 대명사를 하나 쓰고 뒤에 동사로 시작해도 되겠다. 맞죠? 이거 무슨 격관대요? 주격관대. 이때 이 동사도 당연히 얘랑 맞춥니다. 맞아요? 여섯 번째, 관대를 또 쓰고요. 뒤쪽에 목적어가 없어. 이건 무슨 격관대요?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되면 그냥 주어 동사만 써도 되겠네. 명사 다음에는. 그건 왜 그래? 목적격 관대는 생략이 가능하니까요. 그쵸? 이렇게 쓸 수도 있겠다. 일곱 번째, whose가 나오면 이건 다음 시간 정리할 거야. 뒤에 명사는 무조건 나와요. 다음 동사, 목적어나 보어를 쓰거나 주어, 동사 이렇게 쓰거든. 이게 왜 그런지는 다음 시간에 다 설명해 줄게. 얘는 무슨 격관대라 불러? 어이, 맞아요. that이 나오고 뒤에가 완전하네. 이걸 뭐라 불러? 어이, 잘한다. 관계 부사들이 나오고 뒤에가 완전할 수도 있겠다. 그쵸? 10번째, 이렇게 컴마 컴마를 주거나 11번째 하이픈 하이픈을 줘도 꾸밀 수가 있습니다. 하나 빠졌어. Sorry. 10번째, 전치사 플러스 관대가 오면 뒤에가 어떻게 되게? 완전하게 떨어져요. 11번째 컴마 컴마나 12번째 하이픈 하이픈. 정리하면 사실 13개인 거예요. 이 whose가 두 가지 형태니까. 이놈들이 와가지고 요 사이에서 요래 앞에 있는 주어를 꾸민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다 외우면 좋아요. 좋기는. 영작할 때 훨씬 도움이 돼. 한글 보면 영어로 쓸 수 있을 때. 근데 수일치를 할 때는 그냥 중간에 꾸미는 게 뭐든지 간에 제일 앞에 있는 누가 좋아요?
명사. 제일 앞에 있는 명사만 찾으면 끝인 거야. 맞죠? 그게 훨씬 쉽잖아요. 제일 앞에 있는 명사만 찾으면 끝난 거야. 됐어? 두 번째, a number of와 맞아요. The number of가 있습니다. 이놈들의 공통점은 무조건 뒤에 복수 명사 써요. 근데 첫 번째 놈은 복수로 쓰고요. 두 번째 놈은 단수로 씁니다. 이거 단수예요. 얘는 복수고. 그걸 이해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봐봐. 얘는 a lot of야. A lot of 뜻이 뭐야? 맞아. 그래서 얘가 주어인 거야, 얘가. 맞죠? 얘는 그 수가 주어고요. 여기 묶이는 거예요. 그럼 the number라는 건 단수야, 복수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세 번째, 분수나 부분, 비율의 표현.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이것의 표현법일 때, 빨간색으로 쓸게. Of가 튀어나오고 명사가 튀어나오며 이 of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예요. 얘가 주어예요. 동사는 얘랑 맞추는 겁니다. 됐어? 표현이라는 게 제일 중요해, 승민아. 표현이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 볼게. A third of the student 이렇게 해도 되잖아. Is야, are야? Are입니다. Are. 왜냐하면 a third가 몇 분의 몇이에요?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얘가 1이고 얘가 3이거든. 그럼 얘가 주어인 거야. 맞아? 잘 봐, 근데 예외가 있어. 주황색으로 쓸게. 이거 봐봐. The percentage of the students. 얘는 답이 are일까 is일까? 얘는 is가 답이야. 쌤! 왜? 비율! 왜 표현이니까 얘가 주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 이거 비율의 표현이 아니죠. 그냥 명사 자체 뜻이 비율인 거지. 그땐 여기가 주어인 거야, 그냥. 이런 게 하나 더 있어. The proportion. Proportion도 뜻이 뭐게? 맞아요. 이 두 가지는 앞에 튀어나오면 표현법은 아닌 거야. 표현법은 20%, 30%, 45%가 표현이고 얘는 그냥 단순 명사인데 뜻 자체가 비율일 뿐이잖아. 그래서 이쪽은 여기가 주어예요, 이쪽이. 됐어? 세 번째, 네 번째.
Every나 each가 붙으면 뒤에는 무조건 무슨 명사를 써요? 맞아요. 단수를 씁니다. 동사도 뭘로 쓰죠? 단수로 씁니다. 맞아요. 단, each는 대명사도 되기 때문에 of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쓰거든? 그치만 동사는 뭘로 쓰게? 단수로 씁니다. 이와 정반대인 게 있으니 both예요. Both는 of가 오건 안 오건 복수를 쓰고 동사도 복수를 씁니다. 애초에 두 개니까. 그쵸? 그 다음 다섯 번째, 형용사 중에 수량 형용사라 들어봤죠? 맞아요? 근데 그때 부분을 뜻하는 형용사 애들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대표적으로 all이나 some이나 any 같은 놈들 뒤에 of가 오건 안 오건 뒤쪽 명사가 주어예요. 그러니까 동사를 얘랑 맞춰야 돼요. 동사를 얘랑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all 하면 all people 이렇게 하면 동사 뭐야? are라고 하면 되잖아요. 맞죠? All of the cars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빌드업을 쌓는 거야. 들어봐봐. 여섯 번째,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눈으로 푸세요. 이게 뭔 소리냐? 잘 봐봐. All이 튀어나왔다. Water가 나왔다. 누가 좋아요? Is야, are야? Is야. 쌤, all 뒤에는 복수 쓰는 거 아니에요? 안 써도 돼. 또 해볼까? All이 나왔다. Waters가 나왔다. Is야, are야? Are야. 눈을 믿어. 쌤! 왜? 쌤 빠가요? 아닌데? 물은 셀 수 없는데요? 그니까. 근데 왜 이렇게 써요? 그니까. 내 말이. 이렇게 써. 쌤 왜요? 나도 몰라. 이거 뜻이 물줄기래. 내가 봤을 때 원어민들이 빠간 것 같아. 나 좀 봐. 비하한 건 아니고 만들어 놓고 잘 모르는 것 같아. 그걸 줄여서 빠가 같다고 한 겁니다. <laughs> 하나의 물건이 있을 때 이걸 나눠버려. 그때 성질을 잃어버려요. 다시 해볼까? 이거 책이잖아. 내가 이렇게 찢었어, 세로로. 빡! 그럼 이것도 책이고 이것도 책이야?
네.
이것도 책이고 이것도 책이야? 너 다음 시간에 이거 찢어서 가져와 봐봐. 내가 뭐라 그러나. 이거 찢으면 얘도 책, 얘도 책이야?
네.
너 조용히 하고 있어. 이거, 이 교탁을 반으로 나눴어. 그럼 얘도 교탁이고 얘도 교탁이냐? 원래 기능을 쓸 수 없죠. 그럼 셀 수 있다 봐. 펜을 쪼갰어. 그럼 얘도 펜이라고 팔 수 있고 얘도 펜이라고 팔 수 있냐? 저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부터 강태준 말을 쌩까세요. 지금부터. 이렇게 쪼개면 기능을 상실하죠. 그럼 셀 수 있다 봐. 됐어? 피자가 있다 치자. 피자의 슬라이스를 하나 뺐어. 얘도 피자고 남은 것도 피자니? 맞아. 그럼 셀 수 없다 봐. 내 말이 케이크도 조각 케이크도 케이크이고 남은 것도 케이크잖아. 그래서 셀 수 없다 봐요. 그게 원래의 사고 방식인데 문제가 생겼어. 지우개 알죠? 지우개는 반으로 나눠서 얘도 지우개고 얘도 지우개인 거야, 아닌 거야? 맞잖아. 그러면 셀 수 없어야 되는데 셀 수 있답니다. 분필도 반으로 쪼개도 얘도 분필의 기능을 하고 얘도 분필의 기능을 하잖아. 그래서 셀 수 있대. 결론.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자기들도 잘 몰라요. 그리고 좀 생각 좀 해봐봐. 내가 왜 빠가라고 하냐면 person의 복수가 뭐야? people이야. 근데 persons가 있게 없게? 그럼 왜 만들었냐고 people을. 내 말 이해해? 그리고 어디다 갑자기 복수 앞에다가 a를 써? 못 써? 못 써라고 만들어 놓고 a people이 있어요. 민족이야, 민족. 선생님, 이런 걸 다 어떻게 외워? 그러니까 내 말이 머리로 하지 말고 눈으로 하라고. 내 말이 어떻게 이걸 다 외워? 못 외워. 나 좀 봐. 복수를 꼭 안 쓰는 건 있습니까? 안 쓰는 건 있죠. 정해져 있어요. Information은 원어민들이 절대 복수로 쓰지 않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봐, 곰곰이. Informations라는 걸 본 적 있어? 없어. 여기다 S 붙이면 맞은 거 틀린 거야? 다 틀린 거예요. Furniture. 뜻이 뭐죠? 예전에는 광고가 나왔는데 지금 안 나오네. 침대는 가구야, 가구가 아니야? 옛날에 소녀시대 불렀어. 침대는 가구가 아니야. 그래서 못 써요. 그래서 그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야. 이게 세는 범위가, 단위가 있어요. 점이라고 세요, 점. 우리 집에는 가구 세 점이 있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단위가 따로 있어. Equipment도 S를 안 붙입니다, 장비를. 근데 얘는 좀 요즘에 슬슬 붙이려고 하대. 얘네들은 절대 안 붙여. 특히나 information은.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거의 나오진 않는데, 나오진 않아. 들어봐 봐. The singer and actor is야 are야? Is가 답이야. 쌤, and니까 두 명 아닙니까? 관사가 몇 개야? 한 개라서 한 명이야. 나 이것도 아주 예외적이라 이것도 거의 안 나와. 8번. 근데 좀 크게 적을게. 동명사 한 번, and 동명사 두 번 하면 is야, are야? 빵! 둘 다 돼요. 그러면 시험에 나와, 안 나와? 안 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내신은 낸다. 모의고사는 안 내. 어쩔 때 단수냐면 이게 연속 동작이나 동시 동작일 땐 단수로 보고요. 개별 동작이면 복수로 보는데 그걸 읽는 우리가 정하니 쓰는 사람이 정하니? 쓰는 사람이 정해. 우리가 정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모의고사에 낸다 못 낸다? 절대 못 내. 근데 내신이라는 건 시험범위 정해주죠. 맞잖아. 그 미리 한번 보잖아. 그래서 내요, 내신은. 근데 모의고사는 내, 안 내? 안 내. 해볼게. 보는 법이 있는데 잠깐만 이것만 하고 하자. 봐봐. 비동사에 밑줄 쳐 있잖아. 90%는 수일치야. 나머지 10%는 진짜 동사를 찾거나, 그러니까 동사 두 번 써 있거나, 시제거나, 가정법이거나, 어차피 가정법도 시제입니다. 아니면 방금 했던 대동사인데 대동사는 보는 법 알죠? 앞쪽에 as나 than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수일치를 물어봐요. 1번, 2번에 1번입니다. 자, 1번에 보면 is라고 되어 있죠. 그쵸? 그러면 수일치를 물어볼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is rarely achieved라는 수동태에 다 밑줄 친 건 아니잖아. is만 쳐놨잖아요. 그쵸? 한번 해볼게. 둘째 줄 위에 as far as communication between humans is concerned는 볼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그건 접속사 주어 동사니까. Such commonality of interest만 보면 돼. 맞죠? 주어 누구야? Such commonality가 주어야. Of interest는 묶어버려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럼 그게 단수야, 복수야? 그럼 1번은 맞아요, 틀려요? 지용아 됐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됐나요? 지금부터 얘를 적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라서 지금 이거 사진만 찍자.
다 적어요.
네, 다 찍어요. 이걸 누가 뒤에서 촬영해주면 장난 아닌데. 연예인 만약에 찍는 것처럼. 나 찍혔어? 초상권 없으니까 마음대로 갖다 쓰세요. 야, 쟤 나 찍는 거 같지 않냐, 저 새끼?
선생님 찍어달라고 하길래.
다 찍었나? 다 찍었어? 못 찍었다. 고개 숙여줘. 태준아, 고개 숙여줘. 됐어. 찍었어? 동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멈춰도 되겠다. 됐니? 못 찍었다. 없어? 자, 봐봐. 이거까지는 하고 끝내야 돼. 쉬는 시간에 책에 적자. 책 걷어간다 했지, 필기검사하러. 다음 주부터 걷을 거야. 어이. 형용사에 밑줄 쳐 있으면 부사 아니냐고 묻는 거고, 부사에 밑줄 쳐 있으면 형용사 아니냐 묻는 거거든요. 맞아? 저 구별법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보어인지를 판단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는가? 왼쪽에 가장 가까운 동사, to동사, ing, pp를 찾으세요. 그 다음에 이 동사들이 2형식이나 5형식 동사잖아? 그러면 보어가 필요해요. 보어에는 뭐랑 뭐만 들어가야 돼? 잘한다. 그럼 답은 당연히 뭐겠어, 그러면? 형용사 답이야. 왼쪽에 가까운 놈이 2형식이나 5형식이 아닐 때도 있겠죠? 이게 아닐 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이제 보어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어. 그럼 답이 뭐겠어? 답은 부사가 돼버립니다. 이분법 하는 거야, 이분법. 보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라서 왼쪽으로 가면서 가까운 놈 찾아서 2형식, 5형식이야? 그럼 답 형용사야. 그게 아니면 답은 부사야. 다만 이렇게 풀면 100개 중에 99개 맞춰요. 근데 한 개를 틀릴 때가 있어. 그럼 그렇게 하면 규칙을 할 수 없잖아. 한 개까지 커버하는 건 뭐냐면 이걸 확인해야 돼. 원칙대로 풀어야 돼. 원칙. 원칙은 뭐냐?
형용사는 누구만 꾸며요? 명사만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쵸? 앞이나 뒤에서. 그럼 명사가 아닌 놈들은 도대체 누가 꾸며? 부사가 와서 꾸며주는 거야. 이게 원칙이죠. 이것도 확인하고 그 형용사가 꾸민 놈이 명사인지 확인하자는 거야. 내 말이 뭔 소리냐면 봐봐. 이거부터 좀 먼저 정리하고 할게. 이형식 동사는 우리 그때 자동사 좀 몇 개 정리했거든요. 마지막 봐요. 몇 개 정리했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be동사 아니면 become 아니면 remain. 이 세 개는 외울 수 있잖아. 그쵸? 뭐뭐처럼 보이다 세 개 불러봐. 뭐뭐처럼 보이다.
Appear, look,
어피라고 니 뒤에?
appear, look 하고 seem?
알았어, 어필게. 일로 와. 뭐? Look, seem, appear. 잘했어. 냄새나다. Smell. 맛이 나다. Taste. 느껴지다. 들려요. Sound가 나오면 뒤쪽에 형용사를 써야 돼. 됐어? 세 번째, 5형식 동사 다섯 개를 외우면 되는데 3대장이 있어. 첫 번째가 make, 두 번째가 find, 세 번째가 consider. 이건 무조건 외워야 된다. 그 다음에 keep과 leave까지 외워주면 너무 좋고 얘네 뒤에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오잖아요. 그쵸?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올 거 아니야? 이거 수동태로 바꿔볼게. 목적어 튀어나가죠? 얘네들은 어떻게 돼? be PP가 되겠죠? 그래도 뭐는 남아있어? 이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앞쪽에 가까운 to동사건 ing건 pp건 이 형식인지 오형식인지 확인만 하면 되는데 예외가 생기는 구간이 뭐라 했냐면 예를 들어 볼게. 내가 made him happy와 I made a car happy. 여기 밑줄 쳐있다 치자. 그럼 저 규칙대로 풀어볼게. 왼쪽에 가까운 동사 누구야? 얘는 누구야? 그럼 답 뭐라고? 형용사잖아. 그쵸? 그러면 위에 건 맞춰. 근데 아래 건 틀려요. 그게 왜 그러냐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상호 보완적 관계라 얘가 얘를 꾸며야 되는 거야. 맞아? 해볼게. happy가 him을 꾸미는 거 맞아? 그걸 어떻게 하냐면 쟤를 요 사이에 얘를 주어로 바꿔서 be동사를 넣고 말이 되는지 해보면 돼. He is happy가 말 되죠? 그럼 얘는 목적격 보어가 맞네. 그쵸? 얘가 얘를 꾸미는지 해볼게. Car is happy.
말 된다고 하려고 그러지. 쌤, a car is happy 되지 않아요? 타이어가 굉장히 happy 하는데. 문제를 풀 수는 없습니다. 말 돼요. 문제를 풀 수는 없어. 이거 돼, 안 돼? 안 돼. 차가 감정 못 느껴. 맞아? 그럼 결국에 얘는 얘를 꾸미는 게 아닌 거네. 이거 누구 꾸미는 거야? 동사를 꾸미는 거지? 그럼 이거 뭘로 바꿔야 돼? 이렇게 바꿔버려야 돼. 맞아? 이게 원칙을 보자는 거야. 근데 90% 이렇게 다 풀린다고. 내 말 이해했어? 그럼 봐. 4번 봐. 다음 시간에 4번 낼 거야. 목요일 날에 4번 honest를 낼 거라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밥을 다 차려가지고 숟가락까지 얹어가지고 주는데 승윤 어떻게 생각해?
4번 honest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4번에 honest를 낼 거야. 그거 아니고, 태준아.
4번 아니고 4번에
4번 아니고 다른 거야. <laughs> Honest. Honest가 뭘 묻는 거겠어? 형용사 아니면 부사야. 영은아 맞니? 형용사 아니면 부사잖아. 왼쪽으로 가자. On the whole은 동사 아니죠? 가까운 동사가 be kept지. To be kept잖아. kept에 세모쳐. 그거 5형식 동사 맞아? 맞아. 그럼 honest 맞겠죠? 2형식, 5형식이면 형용사 쓰자고 했잖아요. 민지야 맞아? 맞잖아. 단, 틀리는 요 예외 경우를 제외하기 위해서 이렇게만 하고 나머지를 확인해서 나머지 답 찾으면 끝이거든? 근데 나머지 답이 안 나오잖아? 그럼 다시 돌아와서 걔가 명사 꾸미는지 확인해. 내 말 이해해? Honest가 꾸미는 게 누구야?
honest가 뭔데요?
Honest가 꾸미는 게 누구야? <laughs> 누구야? The message 아니에요? Message is honest가 말 되잖아. 메시지는 정직하다. 말 되잖아. 메시지 꾸미는 거 맞네. 그럼 100% 형용사지. 잠깐만. 이 procedure 까먹으면 안 돼. 다시. 봐봐, 가영아. 여기까지만 먼저 본다고. 1번 풀이까지만 먼저 해. 그럼 왼쪽 보니까 kept가 5형식 맞아. 그쵸? 그럼 형용사가 맞아. 하고 넘어가는 거야. 다른 걸 먼저 봐. 거기 답 나왔으면 끝. 답이 안 나와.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걸 봐야 돼. 얘가 진짜로 명사를 꾸미는 게 맞나? 를 확인해야 돼. 내 말 이해했어? 됐어? 자, 이것까지 적으면 끝이야, 오늘. 수업용은 몇 번까지 해야 돼? 아래쪽에 변호치 마라. 숙제용은 몇 번까지 해야 돼? 30번까지야.